안녕하세요. 관절 건강 메신저 뼈선생 채널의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입니다. 갑자기 어깨가 마치 벼락에 맞은 듯이 아파서 도저히 통증을 견딜 수가 없고 밤에 누워있을 수조차 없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거 응급실까지 가야 되나 싶을 정도의 어깨 통증, 혹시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친 적도 없고 딱히 무리한 기억도 없는데 말이죠. 이런 통증 때문에 고생해 보신 적이 있었다면 여러분은 어깨의 석회성 건염을 가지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거 심각한 병인가 걱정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좋은 소식은 석회성 건염은 비교적 간단한 치료로도 금방 치료될 수 있는 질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이 영상 보세요. 석회성 건염이 어떤 질환인지, 어떤 치료가 주로 도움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석회성 건염은 칼슘 덩어리가 우리 어깨의 힘줄 안에 끼거나 힘줄 위의 물주머니 부위에 쌓이는 질환입니다. 의외로 어깨 안에 칼슘 덩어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흔합니다. 전체 인구 중에 어깨 안에 칼슘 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빈도가 적게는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로 보고 있거든요. 하지만 다행인 건 모든 칼슘 덩어리, 즉 석회 덩어리가 통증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전체 석회 덩어리 중에서 약 삼분의 일 정도만 실제 통증을 일으킨다고 해요. 증상은 다양한데요. 먼저 언급드린 바와 같이 어깨에 너무너무너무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런 경우엔 정말 너무 아파서 밤에 견디다 못해 응급실로 들리셨다가 그 다음날 정형외과로 찾아오실 때도 많습니다. 그런 환자분들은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게, 아, 살면서 이런 고통은 정말 처음 겪어봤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예요. 하지만 모든 석회성 건염이 그 정도의 통증을 일으키지는 않고요. 은은한 어깨 통증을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느끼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주로 엑스레이만 찍어도 보일 때가 많아요. 칼슘 덩어리라서 엑스레이에서 굉장히 잘 보입니다. 간혹 뼈와 완전히 위치가 겹쳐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씨티나 초음파 검사 등을 시행하면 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엑스레이나 초음파로 석회 덩어리를 진단해드리면 많은 환자분들께서 억울한 표정으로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어요. 이거 도대체 왜 생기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억울할 만 하시죠. 왜냐하면 보통 석회성 건염은 환자분께서 뭘 잘못하셔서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정확히 이야기하면 아직 의사들도 이 석회성 건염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참 답답하죠. 하지만 다행인 건 어떻게 치료하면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희 의사들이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 석회성 건염 치료에 대해서 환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아, 이거 너무너무 아프니까 이거 혹시 수술을 해야지만 낫는 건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물론 수술적 치료를 받아야 하는 석회성 건염도 일부 존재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대부분의 석회성 건염 환자분들은 수술 없이 비교적 가벼운 치료만으로도 잘 나으실 수가 있어요. 이러한 가벼운 치료는 보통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줄여주는 진통소염제를 쓰는 거죠. 운이 좋으신 분들은 그렇게 아프다가도 약만 하루 이틀 먹었더니 감쪽같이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약물 치료의 장점은 일단 가장 부담이 없는 치료라는 거죠. 단점은 치료 효과가 약하거나 치료 효과가 아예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석회가 만들어내는 염증이 너무 심하다면 약물로는 결국 조절이 되지 않고, 따라서 약물 치료만 하시다가 결국 며칠 더 고생만 하시고 더 나아간 치료를 받으셔야 할 때가 꽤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체외 충격파 치료입니다. 기계가 만들어내는 충격파를 피부를 통해서 내 몸 안으로 전달시키는 치료죠. 충격파의 에너지를 몸 안에 있는 석회 덩어리에 전달시켜서 석회 병변을 깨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체외 충격파의 가장 큰 장점은 내 몸에다가 칼을 대거나 내 몸을 바늘 같은 걸로 찌르지 않고 효과를 볼 수 있는 치료라는 겁니다. 이 장점은 실제 아프신 환자분들에게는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안 그래도 아파 죽겠는데 여기다가 뭘 찌르는 치료를 하겠다고 하면 환자분들께서 느끼시는 공포감은 의외로 클 때가 많거든요. 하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일단 체외 충격파 치료는 치료할 때 아파요. 체외 충격파 치료는 강도를 세게 할수록 효과가 좋은데 강도가 세지는 만큼 치료할 땐 더 아프거든요. 또 다른 단점은 체외 충격파 치료를 여러 번 해야지만 효과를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 번 병원을 방문하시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점이죠. 하지만 비교적 효과가 좋은 치료이고 내 몸을 찌르지 않는 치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치료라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세 번째 치료는 초음파를 이용한 바늘 천자 치료입니다. 초음파로 석회 병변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석회를 바늘로 여러 번 찔러주는 치료죠. 석회가 통증을 일으키는 이유는 보통 힘줄 안에 쌓여있는 석회 덩어리가 팽창하면서 힘줄 안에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마치 압력밥솥으로 밥을 하는데 김이 빠져나와야 되는 밥솥 꼭지가 고장이 나서 밥솥 안의 압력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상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엄청 위험하겠죠. 그럴 땐 일단 밥솥 꼭지를 고쳐서 김이 다시 빠지게 하는 게 좋겠죠. 석회 병변을 바늘로 뚫어주는 게 바로 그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힘줄 안의 압력이 높을 때 출구를 만들어줘서 이를 감압시켜주는 거죠. 이 바늘 천자 치료는 초음파와 천자 치료에 숙련된 의사가 시행한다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 치료입니다. 이렇게 치료하면 사십팔 시간 이내에 환자분께서 호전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근데 아무리 좋은 치료라 해도 환자분 입장에선 좀 무섭죠. 왜냐? 안 그래도 아픈 곳인데 그곳을 의사가 바늘로 찌른다고 하니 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보통은 초음파로 병변의 위치를 확인을 하고 그 병변 주위를 국소 마취시킨 뒤 이 천자 시술을 합니다. 때로는 국소 마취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다 하는 불안감을 느끼시는 환자분들에게는 위내시경 할 때처럼 잠깐 재워드리고 시술을 진행할 때도 있어요. 그렇게 치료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심한 통증 없이 천자 치료를 잘 견뎌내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약물 치료만으로 효과를 못 보신 분이나 너무 심한 통증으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환자분들에게는 초음파 바늘 천자 치료와 체외 충격파 치료를 동시에 시행합니다. 물론 초음파를 보면서 해당 부위를 마취시키거나 아니면 잠깐 재워드린 뒤 진행하죠. 그렇게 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며칠 내에 그 극심했던 통증이 확연히 좋아지는 결과를 얻으실 때가 많습니다. 의사로서도 상당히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죠. 물론 이런 가벼운 치료만으로 통증의 호전을 못 보시는 정말 운이 안 좋으신 분들도 소수 있으십니다. 그런 분들은 결국 수술적 치료가 필요해요. 관절 내시경으로 석회를 직접 보면서 빼내는 거죠. 또는 환자분께서 통증은 너무너무 극심한데 석회 병변의 위치가 매우 깊어서 체외 충격파나 바늘이 병변까지 도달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될 때 처음부터 수술적 치료를 진행할 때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미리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석회성 건염은 상당수의 경우 수술적 치료까지 가지 않고 잘 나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석회성 건염에 대해서 그리고 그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지금까지 뼈선생 채널이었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